안녕하세요. 오늘은 한우 불고기를 준비했어요. 불고기 양념이 준비되면 금방 잴 수 있거든요. 불고기 두 근에 간장 여덟 숟갈, 설탕 반, 네 테이블스푼, 배주스 반 컵, 양파 갈은 것 반 컵, 파인애플 주스 세 테이블스푼, 올리고당 세 테이블스푼, 술 세 테이블스푼, 파 다진 것 세 테이블스푼, 다진 마늘 세 테이블스푼, 통깨 갈은 것 두 테이블스푼, 후추 반 티스푼, 참기름 두 테이블스푼. 이렇게 해서 양념을 골고루 저은 다음에 핏물을 뺀 고기를 적당히 썰어 가지고 재시면 돼요. 이렇게 양념을 골고루 버무려 가지고 음, 두세 시간 재워놨다가 드시게 되면 아주 맛있는 한우 불고기가 된답니다. 예원이 하원이가 좀 크면서 고기도 잘 먹고 밥도 잘 먹고 아주 나만 아는 게 없다고 그래요. 좀 줘야 될 것 같아요.